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쌍꺼풀 수술한 다음에 절망적인 경우, 정말 난해한 경우, 그 어느 병원에 가도 쉽게 대답을 듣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사례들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를 찾아오신 분인데요. 보시면 눈 앞쪽이 이렇게 두껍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은 그나마 좀 난데요. 특히 눈 앞쪽이 두꺼우면 굉장히 부자연스럽거든요. 바깥쪽이 좀 두꺼운 건 상관이 없습니다. 원래 눈은 이렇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웃라인 두꺼운 쌍꺼풀이 되었는데요. 눈 앞쪽은 흉터처럼 밖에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. 먼저 수술 후 결과를 보실까요? 이렇게 눈 앞쪽부터 얇은 인아웃 라인의 자연스러운 쌍꺼풀 교정을 했는데요. 대개 이런 경우에 쌍꺼풀이 두껍다고 얘기를 합니다. 즉 쌍꺼풀을 얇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가운데 부분은 쌍꺼풀을 좀 줄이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눈 앞쪽은요, <clears throat> 여유분의 피부가 없고 눈이 떠지는 방향이 아닙니다. 즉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여유분의 피부가 없는 부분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얇게 교정하는 것은 상당한 노하우, 저만의 노하우가 필요합니다. 눈 앞쪽이 얇아져야 쌍꺼풀이 얇아지는 거지, 지금 보시면 앞쪽이 이렇게 두꺼운데 가운데만 얇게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려운 사례들, 그런 사례들을 지금 보여드리겠고요. 수술 후에는 좌우폭이 긴 인아웃 폴드의 얇고 자연스러운 쌍꺼풀로 교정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